이야기는 아들로스 부른에서 시작되네. 그곳의 성주가 영웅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지. 위치광이 정켄슈타인 박사로부터 자신을 지켜달라고 말이야. 단 네 명만으로 정켄슈타인 박사와 그 부하들에 맞서 성을 지켜내야 했지. 부하들이 일어나자 정켄슈타인 박사는 웃음을 멈출 수가 없었어. 왜냐하면 오늘 밤 정켄슈타인의 복수가 이루어질 테니까.
이 밤을 무사히 넘기면 이제 싸우는 건 영원히 안녕이야.
아니, 정의를 실현하기 전까지 쉴 수 없어.
이 연금술이라는 거 잘 모르겠어요. 제겐 그냥 다 속임수 같습니다.
원한다면 그냥 죽게 내버려두지. 생명력을 회복시켜.
환영 카펫을 깔아주. 이건 좀 짜릿할 거야.
왼쪽을 봐.
이 화학물질, 전기, 그리고 이상한 것들을 주입해서 만든 존재라면 분명 사람이 아닐 겁니다. 괴물이겠죠.
그럴지. 어쩌면 생각만큼 우리와 다르지 않을지도 모르.
어둠의 존재가 그 형체를 드러냈어.
연금술 강화제가 준비됐다. 투여할 테니 앞으로 나.
사신이 너희의 영혼을 거두리라.
연금술 강화제를 투여할 준비가 됐다.
적출혈.
너에게 힘을 주겠다.
사실은 야생의 마녀의 저주에 걸려
공격해!
지금부터 진짜.
그녀의 하수인이 된 상태였지.
적이 내 시야에 잡혔다.
군인은 사신을 쓰러뜨렸어. 진정 마지막이네.
사신은 죽었다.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사신은 무서운 상대야. 어쩌면 우리보다 한 수 위일지도 몰라.
내가 모두를 무사히 지켜낼 거야. 늘 그랬듯. 놈들이 다리를 지나 접근하고 있어. 생명력을 회복시켜.
이건 좀
놈들이 성벽을 넘어 공격해오고 있어. 오른쪽이야.
그래서 대체 문은 어쩌다 이런 겁니까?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대지가 진동해 정켄슈타인 박사의 피조물이 모습을 드러냈어.
적
넌 강해졌다. 돌격해.
정켄슈타인 박사는 비밀리에 생명체를 창조하는 데 성공했다. 인간을 뛰어넘는 괴력을 지닌 사악하고 뒤틀린 괴물.
와서 치유를 받아.
바이킹은 괴물을 도륙내며 승리를 만끽해.
오른쪽을 봐. 괴물을 쓰러뜨려.
저건 뭐였지?
머릿속에서 지우고 싶군요.
공기에 비전의 기운이 스며들자 그곳에서 소환사가 나타났네.
모두 내게 합류해라.
용의 불은 모든 것을 집어삼킨다.
꼼짝 말고 죽어.
여기 치유 물약 받아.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오른쪽이야.
근데 바이킹은 소환사를 이겼다. 아주 만족스러운 승리였어.
소환사가 죽었다. 가라. 계속 치료해 줄 테니. 연금술 강화제가 거의 준비됐다. 연금술 강화제를 투여할 준비가 됐다.
치열한 전투 속에서 정켄슈타인 박사가 마침내 그 모습을 드러냈어.
앞으로 나오시죠.
재밌은 정켄슈타인 박사를 비웃은 놈들은 모두 후회하게 될 거야.
박사는 이미 제정신이 아니었지. 복수심에 눈이 먼 그는 자신의 피조물들을 전진시켰어.
동작 그만.
영광을 쟁취한 바이킹은 자신이 쓰러뜨린 정켄슈타인 박사를 웃음을 쳤다.
결국 지혜의 승리. 생명력을 회복시키고 치료 실시.
서두를 거 없잖아.
이제 괜찮을 거야.
자신은 쓰러졌지만 악랑은 그가 돌아올 거란 걸 알았다네.
끝도 없이 몰려오는. 여기 치유 물약 받아.
솜씨는 아직 녹슬지 않았어.
이건 좀 짜릿할 거야.
왼쪽을 봐. 오른쪽을 봐.
그들이 섬에 향해 몰려들기 시작했어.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생명력을 회복시키고.
이건 좀 짜릿할
녀석들이 중앙에서 들어오고 있어.
생각의 주화는 정확히 그 자리에 붙였고 사실은 그 자리에 쓰러졌지.
다시 교전에 돌입해.
뒤집어쓴 고락선이 하군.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전투가 한창이던 그때 정켄슈타인의 가장 강력한 우군이 등장했네.
연금술 강화제를 투여할 준비가 됐다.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너에게 힘을 주겠다.
악당들 정신 똑바로 차려.
공격해!
너희
과거의 요소, 정켄슈타인의 피조물들을 전보다 더 강하게 만들어 피조물들의 몸엔 부정한 힘이 넘쳐 흘렀지.
그는 마녀를 처치한 곧바로 다음 목표를 찾아 나섰어.
이제 마녀가 우릴 괴롭히는 일은 없을 거야.
동작 그만.
치유 증폭.
하수인들은 성으로 쏟아져 들어올 기세역에 영웅들은 침묵할 수밖에 없었지.
발작.
괴물이 고고열 환영 카펫을 깔아주지.
치료받았다.
앞으로 나오시지. 와서 치유를 받아.
생명력을 회복.
정켄슈타인 박사는 최후의 웃음과 함께 저 아래 거리로 떨어졌어. 성벽을 타고 메아리치는 그의 마지막 웃음소리는 말해주고 있었지. 전투가 끝났어. 그리고 이제 성은 안전하다는 것을.
이건 좀 짜릿.